이 제곱 플러스 1을 대입한다라는 게 좀 애매해서 만약에 fx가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면 x제곱 더하기 1을 대입을 해보면 얘가 a에 요거 바로 대입해서 정리해보면 x의 4승 더하기 2x의 제곱 더하기 1 되고 그 다음에 b의 x제곱에 더하기 1 되고 더하기 c가 돼서 4차는 존재하는데 3차가 없죠.
네. 아,
3차가 없으니까 얘 여기에서 얘를 뺀다 그러면 이거 없어질 건 알겠는데 3차가 없으니까 얘를 좀 일반화 시켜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fx가 ax의 n승 그 다음에 b의 x의 n-1승 요 정도까지만 한번 해봅시다. 그럴 때 f의 x제곱에 더하기 1 두 번 적어야 되겠네. A에 여긴 x제곱 더하기 1에 대해서 n승 더하기 b의 그 다음 f의 x제곱 마이너스 1 하면 a에 뒤에는 의미 없을 수도 있겠네. 요거를 빼버리게 되면 2n승은 없어지는데 2n 마이너스 1이 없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 여기서 이거 두 개를 뺐을 때 나올 수 있는 좌변의 최고차 계수는 최고차 차수는 x의 2n 없어지고 2n 마이너스 2가 남는 형태가 되겠죠.
음,
좌변이 이렇게 생겼을 테고 우변은 여기가 n차로 하는데 여기서 뭐가 되느냐면 우변은 x의 n 플러스 1이 되는 형태가 될 거고,
아, 네,
그래서 n이 3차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와, 3차면 대입하기가 좀 잘 엄두가 안 나는데.
다 전개하면 너무 길 것 같아서 조금 빼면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예, x제곱에 마이너스 1에 대해서 3승, b의 x제곱에 마이너스 1의 제곱, c의 x제곱에 마이너스 1, d. 요거 뺄 건데 요 식을 빼게 되면, 자, 여기서 여기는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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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항 나오잖아.
네.
얘는 양수, 음수, 양수, 음수 나오는 형태지.
네.
뺄 거면 요 두 번째 거가 두 배 되고 마지막 거 두 배 되는 형태.
네.
그럼 여기 두 번째 항이 뭐지?
3x 4승 3ax
여기 두 배 되면서 2n이 있다 치고, 여기 항이 x6, x4승, 3x4승 되고, 제일 마지막 항은 1이고 얘만 남겠죠.
1. 네.
좀 낫다. 얘는 제곱 4승 되는 거 없어지고 1 되는 거 없어지고, 중간에 여기 뭐가 있냐 그러면 일단 앞에 2b는 존재할 테고, 여기에 2x제곱, 여기에 마이너스 2x제곱에서 4x의 제곱 맞죠? 그 다음 얘를 빼면 얘만 2c만 되겠네. c만 2배 2c 빼면 얘는 없어지고. 정리해 봅시다. 정리하면 6a의 x의 4승, 8b의 x의 제곱, 2a 더하기 2c가 되고, 그 다음 fx에다가 kx를 곱합시다. 여기 akx, bk, bkx의 3승, ck의 x의 제곱, dk에다가 12x 더하기, 아, 여기 12x는 여기네. 12x 더하기 4를 더하세요. 3차가 없죠? 여기는. 그래서 b는 0이 되고, 맞나요?
B가 0, 네. B가 0 되고 2차가 없어지는.
그럼 C도 0 돼야 되나?
세상에.
B가 0이면 얘도 0이니까 2차 C가 0. 많이 없어지네. C는 0. 최고차항은 K가 여기 어디 갔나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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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아, K를 알 수는 없구나. 0 됐으니까.
B가 없어요.
그럼 B 없어지고 B 없어졌고 C도 없어졌고, 그 다음에 1차 함수는 아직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얘랑 얘만 비교하면 되겠네.
1차. 네. 예.
그래서 A는 2, A가 2가 되면 K는, A는 요거 원래 같으니까 K는 6인 건 알 수 있겠네.
네.
K는 6, A 2, B, 그 다음에 얘는 뭐죠? 1차?
D 마이너스 2D.
없어져야 되죠. K 6이니까 D는 마이너스 2.
네.
그럼 fx는 2x 3승 BC 없어지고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K, FK, F의 6은 그래서 430.